일주일간의 다이어트 식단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식이요법과 운동을 병행하고 물을 많이 마셔야 한다. 물을 많이 마시는 게 핵심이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과체중이나 비만으로 고생한다. 과체중이나 비만은 건강에 좋지 않은데 오랫동안 앉아서 생활하는 것과 나쁜 식습관이 그 원인이다. 그렇지만 살을 빼는 방법은 정말 다양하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다이어트를 하면서 또 다른 다이어트 방법을 찾아다닌다. 또 우리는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더 쉽게 살 뺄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다면, 지금까지 시도한 다이어트 방법들이 효과가 없었다면 오늘 이 글이 도움될 것이다. 이 글에서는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다이어트하는 방법을 소개한다. 기적의 수프로 일주일간의 다이어트. 기적의 수프는 1988년 캘리포니아에 있는 로마린다 병원에서 개발되었다. 처음에는 과체중이거나 심장 관련 질환이 있는 환자들이 수술을 안전하게 하기 위해 수술 전 다이어트를 하기 위한 음식이었다. 하지만 몇 년이 지나면서 이 수프가 인기를 끌고 빠른 시간 안에 안전한 방법으로 다이어트를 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중심으로 레시피가 알려지기 시작했다. 이 식단은 신체에 해로운 독소가 배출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7일간의 식이요법이다. 이 식이요법을 시작하면 전반적으로 더 건강해진 느낌이 들어 식이요법을 마지막까지 끝내고 싶은 의지가 생길 것이다. 채소, 과일, 살코기, 수프를 7일 동안 섭취해야 한다. 기적의 수프에는 포만감을 주고 신진대사를 활성화하여 살이 빠지도록 돕는 양배추가 들어간다. 밀가루, 지방, 설탕은 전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더 빨리 칼로리를 소모하고 몸에 축적되어 있는 지방을 에너지로 사용하게 된다. 안전하게 다이어트하기, 일주일 동안 살 뺄 수 있는 방법, 대략 4.5kg까지 뺄 수 있다를 설명하기 전에 이 다이어트 방법은 특별한 경우에만 해야 한다. 어떤 경우라도 설명된 것 이상으로는 하지 말아야 한다. 영양분이 불충분하기 때문에 오랫동안 지속해서는 안 된다. 딱 일주일간만 하는 것이 좋다. 목적이 무엇이든 간에 7일이 지나면 더 건강한 생활 습관과 균형 잡힌 식단으로 식사하게 될 것이다. 원하는 체중을 유지하고 빠진 살이 다시 찌지 않도록 도와준다. 신장 관련 질환이나 당뇨병이 있다면 이 식단이 적합하지 않다. 이런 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균형 잡힌 제대로 된 식단으로 식사해야 하고 의사와 상담을 해야 하는 것도 잊지 말자. 일주일간의 다이어트 식단 첫째 날과 이를 여러 번 섭취하자.
수박, 파인애플, 칸탈루프 같은 수분 함량이 많은 과일이 좋다. 둘째 날, 신선한 채소를 많이 먹자. 생으로 먹는 것이 좋다. 콩, 완두콩, 옥수수는 피하자. 익힌 채소를 먹어도 괜찮지만 그때는 물을 더 많이 먹어야 한다. 셋째 날, 과일 및 채소를 섭취하되 감자나 바나나 같이 탄수화물이 많이 함유된 식품은 피하자. 넷째 날에는 바나나를 8개까지 먹어도 되고 저지방 우유도 6잔까지 마셔도 된다. 신체의 에너지를 북돋는 데 도움이 되고 단 것이 당기는 것을 줄여줄 것이다. 다섯째 날, 2에서 3조각의 살코기와 작은 토마토 6개를 먹는다. 살코기는 삶거나 구워서 먹고 토마토는 생으로 먹거나 익혀서 먹어도 된다. 그리고 물을 많이 마셔야 한다. 여섯째 날, 살코기 2에서 3조각과 녹색 잎채소를 많이 먹자. 채소는 생으로 먹어도 되고 익혀도 된다. 일곱째 날, 세끼를 현미밥으로 해도 괜찮다. 과일, 채소 스무디에 단 것을 넣지 않고 만들어 마시자. 기적 수프 레시피 위에서 설명한 일주일간의 다이어트 식단 외에 지금부터 소개하는 수프는 매일 배고플 때 먹어도 된다. 칼로리가 낮아 하루에 몇 번 먹어도 괜찮다. 재료 흰 양파 3개, 피망 1개, 토마토 1개, 양배추 1개, 샐러리 한 묶음, 당근 2개, 소금 적당량, 기타. 맛내기용 양념 만드는 방법. 위에 야채를 잘라 냄비에 담고 재료가 충분히 잠길 정도로 물을 붓는다. 10분간 혹은 채소가 흐물해질 때까지 끓인다. 원하는 양념을 넣어 맛을 낸다. 다이어트에 좋은 당근 파슬리 주스 위에서 소개한 수프와 당근 파슬리 주스를 함께 섭취할 것을 추천한다. 과한 체액을 배출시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 매일 먹어도 되지만 운동과 병행할 때 효과가 제일 좋다. 재료 오렌지 2개, 당근 2개, 물 1컵, 200ml, 파슬리 한 묶음. 만드는 방법. 오렌지는 즙을 내고 다른 재료들은 주스만큼 부드러워질 때까지 갈아준다. 아니면 채소를 물, 오렌지 즙과 함께 믹서기에 넣어 갈아도 된다. 소셜 네트워크에서 친구들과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말기를 바란다.